삼성 SDS가 클라우드 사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 글로벌 오픈소스 솔루션 기업 레드햇, IBM과 손을 잡았습니다. 이번 협력을 통해 공동 영업 및 기술 지원을 강화하는 내용의 사업 협약을 맺어 IBM의 소프트웨어 애플리케이션을 삼성 클라우드 플랫폼의 오픈시프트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함께 서비스를 구성했습니다. 레드햇 오픈시프트는 다양한 클라우드 환경에서 비즈니스 애플리케이션을 신속하게 개발, 배포, 운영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쿠버네티스 기반의 플랫폼입니다. 이번 협력으로 삼성 클라우드 플랫폼을 사용하는 고객들은 오픈시프트를 통해 업무 시스템을 더 빠르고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게 됩니다. 또한 높은 수준의 보안을 요구하는 금융, 공공 분야 고객 맞춤 프라이빗 클라우드 환경을 더 쉽게 구축할 수 있습니다. 최근 삼성 SDS는 기업 맞춤 삼성 클라우드 플랫폼, 올인원 managed 클라우드 서비스 업무 혁신을 위한 삼성 엔터프라이즈 saas를 중심으로 기업 클라우드 시장을 공략하고 있습니다.